현재 일본의 네티즌들에게 한국의 코로나와 일본과의 관계를 조명하는 일이 생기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자신의 안전을 지켜주는 노하우를 먼 나라도 아닌 가까운 나라에 있다는 것이 분하다며 한 가지의 가정을 해보는 경우가 생겨난 것입니다. 만약 한국과 일본의 사이가 좋았으면 어땠을까라는 질문을 던진 한 일본의 인터넷 방송 매체에서는 한일 간의 사이가 좋았다면 분명히 일본은 한국의 진단키트와 같은 장비를 대량으로 수입했을 것이고 일본은 지금과 같은 코로나 대란은 없었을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특히 일본은 한국과 유사한 점이 있는데 바로 일본인들은 한국에서처럼 정부의 지시에 잘 협조하고 따르는 편이라 미국과 유럽같이 방임 상태에서 코로나가 퍼지지 않았을 것이라며 양국 사이가 안 좋은 게 큰 손해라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도 한국과 비슷한 의료보험 제도가 있어 병원비도 다른 나라에 비해 상당히 저렴한 편이라서 한국 당국이나 의료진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청하고 코로나 방역을 잘만 했다면 한국과 같이 안전한 생활을 영위했을 것이라는 의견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에서 유행하고 있는 말까지 돌고 있는데요. 바로 아베 총리가 영구 집권을 했으면 좋겠다는 말이 한국에서 자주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일반인들은 한국에서 아베 총리에 대해서 호의를 가질 리가 없다고 생각하겠지만 이제는 꽤나 많은 사람들이 진짜로 아베 총리의 종신 집권, 적어도 4연임을 원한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베 총리의 강경한 한국 정책으로 인해서 한국은 그동안 피부에 와닿지 않았던 일본의 여러가지 민낯이나 현실을 제대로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며 수출 규제도 한국에 오히려 다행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이 일본의 소재 부품 장비, 소부장 부분에서 많이 의지해왔고 특정 분야에서는 현실적인 차이를 보이지만 수출 규제 과정에서 일본이 아무런 통보 없이 뒤통수를 친 기억은 한국인에게 깊이 각인되고 만 것입니다. 한국은 궁극적으로는 일본과는 깊은 경제관계로 들어가면 위험하다는 인식을 가질 수 있던 계기였던 것입니다. 그에 따라 한국에는 불매운동이 들불처럼 번져갔으며 지금도 불매운동은 계속해서 진행 중인 것입니다. 이러다 보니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아베 총리의 4연임 혹은 종신집권을 바란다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결국 일본에서는 아직은 일부이긴 합니다만 일본의 한국 강경책과 각종 혐한이 일본을 망친다는 말도 나옵니다. 그러면서 일본이 한국하면 코로나를 잘 방어하고 있다는 인식이 사회에 퍼져 있다는 정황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의외의 장면도 연출이 되는데요. 코로나 이후 김치 사재기가 지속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김치와 코로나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만 일본에서는 김치가 면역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면서 김치 수요가 폭발해서 가격도 실제로 올라버렸습니다. 5월 초 일본의 유통가에는 김치 공급가가 50% 이상 오르면서 김치 부족에 시달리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유럽에서도 한국이 코로나 사망자가 적은 이유는 김치 때문이라는 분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프랑스 몽펠리에대 연구팀은 코로나 사망자와 국가별 식생활 차이를 연구하면서 독일과 한국이 코로나 사망자가 낮은 공통점이 있는데 발효된 양배추나 배추를 많이 먹는다는 것을 꼽았습니다.
그런 효과인지는 몰라도 일본에서 한국의 김치는 코로나 때문에 몸값이 올랐다는 소문도 도는 것입니다. 한국이 코로나 방역을 잘하고 있으니까 김치까지 인기가 올라간 게 아니냐는 추측이 되는 것이죠. 겉으로는 한국에 대해서 강한 대응을 하고 있지만 한국의 코로나 대응을 도입했으면 하는 것입니다. 실제로 여러 차례 일본 지방정부에서는 내심 한국과 방역 관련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일부 지자체는 한국의 진단키트 혹은 코로나 방역용품을 구해달라고 직접 공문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중앙정부인 아베 내각에서 한국과 담을 쌓은 건 물론이고 아무런 움직임이 없자 독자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최근 수개월간 확진자가 전혀 없던 오키나와에는 미군으로 인해 확진자가 급증하는 모양새입니다. 그러나 중앙정부에서 알아서 각자 도생하라는 스탠스를 취하자 오키나와도 비상사태를 독자적으로 선포합니다. 이것은 심지어 아베 관저가 있는 도쿄도 마찬가지이고 오사카에서도 긴급 대책을 발표하고 있는 모양입니다. 정부에서 긴급사태를 선언해야 모든 것이 멈출 수 있지만 현재 아베 내각은 Go to Travel 캠페인으로 인해서 사실상 뒷짐을 지고 오히려 확진자는 완만하게 늘어간다며 방역을 포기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은 미국의 CNN에서 정확하게 예측했는데 CNN은 최근 방송에서 놀라운 장면을 송출합니다. 바로 코로나 확진자 그래프를 내보내면서 한국을 아예 기준선인 0으로 설정한 그래프를 제시한 것입니다. CNN은 코로나 팬데믹 사태를 브리핑하면서 크게 유럽과 미국의 확진자 그래프를 제시했는데 0의 기준선으로 대한민국을 제시하면서 한국은 3월부터 7월까지 확진자가 유럽과 미국에 비해서 사실상 0에 가깝다고 설정한 것입니다. 쉽게 말해 코로나에는 세 종류가 있다. 확진자가 많은 미국, 중간으로 보이는 유럽, 하나도 없는 한국이란 것입니다. 예를 들어 뉴질랜드나 대만도 방역을 잘했고 확진자가 없다고 방역 모범 케이스라고 극찬을 했습니다만 미국 기준에는 국경을 개방하면서 완벽한 방역을 펼친 한국이야말로 최선의 방역국으로 봤다는 것입니다. CNN은 지난 3월부터 일본의 방역은 한국과 크게 비교된다며 애초에 한국과 비교 대상이 아님을 암시한 바 있습니다. 이러한 장면이 CNN에서 방송되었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한국이 전세계의 코로나의 목표이자 기준이 아니냐며 전율할 만한 놀라운 소식이라고 네티즌들은 반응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일본의 방역이 엉망이라는 언급을 했습니다. 최근 일본이 확진자가 급증하고 있다면서 미국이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지 않는 동안에 일본은 몇 배나 폭증했다며 일본보다 미국이 낫다고 열변을 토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비교 대상에 일본을 놓고 일본은 6배가 폭증했으며 단기간에 감염이 증가하는 국가들이라며 특유의 밀어붙이기 화법으로 아무튼 일본이 심각한 건 확실하다는 논조로 말했습니다. 결국 한국이 코로나 대처가 너무 뛰어나다 보니 일부지만 일본인 사이에서 한국과 협력하자는 말이 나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상황을 어떻게든 깨보려는 일본 자민당의 의원들은 한국에 대한 제재를 결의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아주 특이한 주장이 나왔는데요. 바로 탈한국을 할 수 있다고 으름장을 놓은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 주장이 당황스러운 것은 이들이 유니클로 계열인 GU 같은 브랜드가 한국에서 철수한다며 일본 기업들은 한국을 신뢰하지 못해서 탈한국이 이루어질 수 있다면서 한국은 탈한국을 조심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한국 내 입점해 있는 수많은 일본 회사들은 대부분 한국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는 기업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탈한국을 한다는 것은 오히려 다른 한국 소비재 기업들의 영역이 넓어지는 것을 뜻합니다. 한국은 일본의 수출 규제에 해당하는 반도체 주요 물자나 여러가지 소부장 제품들에 대해서 의지해온 바 있습니다만 그런 카테고리에서 벗어나서 일본 국산화를 이뤄야 진정한 탈한국이 되는 것이지 불매운동의 대상이 되는 기업이 한국을 떠나는 것은 한국 입장에서는 오히려 일정 부분 네티즌들에게 박수를 받고 있는 실정입니다. 일부 네티즌들은 불매운동 대상 운동 기업이 문을 닫거나 철수한다는 뉴스가 나올 때마다 공유하면서 불매운동을 끝까지 해야 한다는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종류의 탈한국은 오히려 환영받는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일본의 한국 직접 투자액이 감소하고 있고 이것은 한국 경제에도 좋지 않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만 사실 한국은 이제 개발도상국이 아닌데다가 일본은 지금까지 직접 투자라고 해도 서비스업 위주였기 때문에 얼마든지 한국에서 대체 가능한 업종이었으며 일본은 금융업 등이 한국에 진출해서 오히려 고리대금으로 일본으로 자금이 역으로 빠져나간다는 지적이 있었기에 한국 입장에서는 직접 투자의 감소는 뼈아픈 것은 아닙니다. 바로 지금까지 한국은 일본의 황금알을 낳아주는 거위 역할을 해왔기 때문에 한국이 아쉬울 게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일본 정부는 강제징용 관련해서 한국에 즉시 보복하겠다는 관련 메시지를 언론에 계속해서 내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외교부는 이와 관련해서 지소미아는 언제든지 종료 가능하다며 일본이 쉽게 못 움직일 카드를 보입니다. 외교부는 오늘자로 한일 지소미아 관련 날짜에 구애받지 않고 우리 정부가 언제든지 종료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김인철 외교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지소미아 종료를 위해선 이달 말에 일본의 종료 의사를 다시 통보해야 하느냐는 취지의 질문에 우리 정부는 작년 11월 22일 언제든지 한일 지소미아의 효력을 종료시킬 수 있다는 전제하에 지소미아 종료 통보의 효력을 정지한 바 있다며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 철회 동향에 따라 이 같은 권리 행사 여부를 검토해 나간다는 입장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다며 지소미아 협정을 1년마다 연장하는 개념은 현재 적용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이 원하면 언제든지 종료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물론 일본은 한국이 그러한 움직임을 보인다면 다시 한번 미국을 등장시켜 중재를 요구할 것이지만 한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수출 규제 이후로 보복 조치를 또 꺼내놓으면 그대로 대응하겠다는 입장이기 때문에 일본도 이번에는 섣불리 한국에 대해서 곧바로 보복 카드를 꺼내기는 어려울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이와 같이 일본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지면서 한국과 지금이라도 협력하자는 목소리는 여전히 나옵니다만 일본 정부는 한국에 대해서 강경책을 내놓고 있어 양국의 관계는 갈수록 꼬여가는 모양새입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